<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세 건축 강좌 중에서 시계탑 건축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미친 긴급재난 문자 왔어. 잠시만요. 긴급재난 문자 좀 받았고요. 자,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계탑 건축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뭐 톡이 왔는데 걔한테 왔으면 좋겠다. 자, 시작하죠. 오늘 시계탑 건축 강좌를 하려고 하고요. 제가 오늘 시계탑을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이렇게 연습까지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우선적으로 16칸을 쌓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그리고 여기 부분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 이렇게 해주시고 두 칸 올라가서 이렇게 차이 주시고요. 여기 부분 어디 보자. 조약돌 담장 꺼내서 이렇게 박아주세요. 자, 그리고 가로는 11칸을 해줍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걸로 채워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십니다. 한 칸씩 한 칸씩 해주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해주세요. 한 칸씩 차이를 두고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부분에서 한 칸 차이 두시고 이렇게 한 칸 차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여기까지. 자, 여기 부분도 한 칸 차이 주시고 올려주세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서 세 칸 차이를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세 칸 차이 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럼 이런 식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이 되시면 여기 부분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이런 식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처럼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우선은 여기서 더 만들어봤자 솔직히 시간 낭비예요. 자, 우선 여기 나머지 부분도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자, 참고로 여기서 world edit 명령어가 있어요. 자, 우선 이렇게 지역 설정해놓고 카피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flip L -P를 해주시면 되는데, 제 서버 같은 경우에는 그냥 flip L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paste에서 -A를 붙이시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paste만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형 건축 같은 걸 할 때는 paste -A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공기 블럭을 없애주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지형 파괴가 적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카피, flip R, paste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부분은 이제 벽을 돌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여기 부분을 돌로 이런 식으로 walls 명령을 하면 벽을 만든다 이런 식이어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돌벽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돌벽 생성되고요. 자, 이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맞나? 확인해 보겠지. 맞네. 자, 이런 식으로 11칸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십니다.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석재벽돌로 해주세요. 석재벽돌로 해주시고, 자, 여기 부분 이렇게 연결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조약돌이 있을 겁니다. 조약돌 꺼내서 이렇게 먼저 해주세요. 조약돌 같은 걸 꺼내주시고요. 자, 석재벽돌을 한 칸 집어넣어서 설치해 주시고, 자, 돌도 이렇게 한 칸 집어넣어서 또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석재벽돌이 나오도록, 다시 돌이 들어가도록 을 반복하셔서 여기에 닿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자, 이런 식으로 반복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저도 이 정도만 하고서 아까처럼 카피 플립 해가지고 합시다. 왜냐면 이게 이렇게 손으로 하다 보면은 너무 오래 걸려서요. 제가 오늘 시간이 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명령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Sound waves reaching the microphone are changed into impulses of electric current.
자, 여기 부분에서 이제 fill 98, 100, 98, 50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fill 명령어가 채우다라는 뜻이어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잘 보세요. 이렇게 똑같은 걸 여기 위로 3개 더 만들면 됩니다. 근데 저희 컴퓨터이시고 서버를 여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명령어로 바로 딱딱 이렇게 만드실 수 있죠. 스택 갖다가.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조약돌을 꺼내서 이렇게 세트 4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조약돌로 세트 4를 해주십니다. 또 조약돌로 세트 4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십니다. 자, 여기서 스택 12 해주시면 이렇게 높이가 13칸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영역 설정해 주시고 walls 1로 해서 여기 이렇게 한 칸 들어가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This bitterswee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 칸 올려주시고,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자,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서 하나, 둘, 셋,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자, 우선은 여기 부분 나무로 바꿔주십니다. 슬래시 7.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양털이죠. 여기 부분을 양털로 해주시고요.
With crimson secrets and forbidden bliss, can't stay still, don't stop that thrill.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버튼을 사용하셔서 우선 이렇게 네 방향으로 해주시고요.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해주세요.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자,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여기 부분도 이 부분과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
자, 이렇게 해주십니다.
Connect the dots straight to the start of intoxicating want.
확실히 한번 만들고서 만드는 거다 보니까 더 빠르네요.
Set my heart
평소에 하는 제가 건축 강좌들은 다 즉흥적으로 생각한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시계탑을 해본 적이 없어서 엄청 혼자서 한 30분 정도를 생각해 봤었어요. 이 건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왜냐면은 제가 시계탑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상한 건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안 되잖아요. 지금까지 거의 즉흥적으로 생각했던 애들은 거의 한 번씩은 제가 혼자 해봤던 것들이어서 즉흥적으로 할 수 있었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해본 적이 없었던 거라서 한 30분 정도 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시죠? 자, 이렇게 하셨으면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을 쌓아주세요. 여기 부분에서 7칸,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자, 여기 부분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내려와서 한 칸 올라가서 이렇게 세 칸 정도 격차를 주시게 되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입니다. 스택 4, 스택 5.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스택 5도 해주시고, 자, 이 부분에서 walls 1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해주세요. 5대5로 이런 식으로 여기 끝부분까지 이런 식으로 해주십니다. 알았죠? 자, 여기 부분도 마찬가지, 여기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한 칸 정도 줄어드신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도 한 칸 줄어드신 대신에 여긴 높이 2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한 칸 줄어드시고 높이 2 올라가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테두리 부분 같은 경우에서 이런 식으로 석재로 해주세요. 여기 부분. 자, 알아시죠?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 부분도 석재로 해주세요. 여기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자, 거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네 칸 올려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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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네 칸 올려주시는데 세 칸 정도 차이 주시고 네 칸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자, 이제 또 한 칸 들어간 상태에서 돌벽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set 5대5를 해주시고 그래서 두 칸 올라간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선 세 칸 올라간 상태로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세 칸 올라간 상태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세 칸. 원래 생각했던 거랑 좀 바뀌긴 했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 자, 이렇게 테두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 대각선 여기 부분에서 높이가 같게 해줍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서 3칸 올렸고요. 얘들아 조용히 해. 자, 이걸로 시계탑 완성. 자, 이렇게 오늘 건축 강좌, 시계탑 건축 강좌는 오늘로 끝입니다. 자, 사진 찍고 끝내죠. 자, 오늘로 여기서 종료. 빠빠.